아, 오랜만에 양꼬치를 시켰습니다.
양꼬치엔 칭따.
100만 년 만에 양꼬치. 진짜 오랜만이다. 맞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이야. 뭐 어떻게 씨, 뭐 다 이거 어떻게 뜯어?
맛있겠다.
좀 뜯어봐. 아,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아, 씨. 이게 뭐야? 얘는 굴이야, 뭐야?
아,
거가.
아, 갖고 싶어.
와, 대박. 씨, 이거 다 뭐야, 이거? 하나부터 소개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일단은 화차이. 이거 뭐지? 브로콜리부터 새우. 그다음에 뭐지 이거? 똥찌, 꼬치. 아, 구로상회 소고기?
아, 이건 소고기야. 어, 소고기.
와, 소고기 장난 아니고 진짜 줘봐. 소고기 줘봐. 뭐하게. 이거는 소고기 꼬치.
음,
부위가 무슨 부위대? 몰라? 그냥 소고기야?
음.
소고기. 그 다음에 양꼬치. 그게, 아, 저기 삼겹살이지. 이 아이는 뭐야? 새우, 롱샤?
롱자 꼬리.
롱샤 꼬리.
살만 있는 거야.
아, 지금은 롱샤 철인데 이거는 롱샤 꼬리예요, 꼬리.
수완이야, 수완. 음.
꼬리. 살만 있어요.
맞아, 껍질도 있긴 한데, 같이 먹어도 돼.
같이 먹어도 되잖아. 아, 군침 넘어간다.
맛있어.
그 다음에 이거 조개. 화지하고 더 맛있지.
먹어도 되지?
응, 먹어. 얘는 뭐야? 뺑이야? 그냥 빵?
삥, 빵.
빵이가. 응.
삥 구운 거.
주식으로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겹살. 와, 오늘 대박이다. 이렇게 해서 한 3만 원 돈이지.
음.
와, 진짜 그래 상상 못한다. 중국이가 가능하지.
그래.
그치? 이게 보기에 양이 많아 보이는데 천지가 이게 두 개밖에 안 왔어. 젓가락에. 그럼 얘네 기준은 이게 2인분이라는 거지.
2인분인 거죠.
절대 이게 4인분이 아니야. 이게 3개 오면은 3인분, 4개 오면은 4인분인데 딱 두 개밖에 안 왔어.
그치? 그치?
그래, 이게 딱 2인분, 2인분. 완전 괜찮네. 이제 마음에 드네. 맨날 시키면 3개 오는데, 3개, 4개 오는데.
그치?
음.
오랜만에 해서 먹어서 그래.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렇다.
1년 만에 먹나?
여기 와서 두 번째인가?
응.
그러면은 거의 우리 1년에 한 번?
나 그냥 한번 먹는
거의 1년에 한 번 먹나 보다.
걔가 비싸지?
응, 40원.
비싸네.
한 마리 1원이야. 이 한 마리.
진짜로?
응.
그렇게 개수, 그렇게 치면.
할인 받아가지고 1원인 거야.
어?
할인 받아가지고 1원인 거야.
아, 그래?
원래 80원이야.
근데 맛있긴 하다.
롱샤 비싸잖아.
비싸지.
거기다 껍질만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종류를 시킨 거는 99개를 시켰어.
어? 99개라고? 뭐가 총 꼬치 개수가 99개 아니야?
종류가 99개.
무슨 종류 99개나 돼?
뭐라?
그건 꼬치 개수다.
꼬치에서 한 70개 정도 됐지? 양꼬치가 한 10개.
종류가 99개인데 꼬치가 어떻게 70개밖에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아, 맞나?
종류가 그 99개로 이제 찍힌다고.
아, 그러면 이게 꼬치수지.
응.
꼬치수가 99개라는 거지. 아닌가?
아, 이런 것도
얘 다 포함해서. 근데 얘네 빼면은 뭐 94개 되겠네.
한 90개 정도 되겠지 뭐.
아깝네. 100개 채웠어야 되는데. 100꼬치 채웠어야 되는데.
보지 보지.
<laughs> 옛날에 100꼬치 다 먹었는데, 맞지?
못 먹겠다. 배불러다.
옛날에 크게 또 컸는데, 맞지?
응. 옛날이랑 너무 달라졌어.
응. 아, 맛있다. 잘 먹었네. 오랜만에 맞지? 이제 한국 가기 전에 이제 한 번 더 시켜 먹으면 끝나겠다, 맞지?
뭐,
양꼬치 이제 없을 것 같아. 짜! 맛있긴 한데 조금 짭짤해. 그러면 저 만통으로 먹어야겠지? 그러면 또 만통 먹으면 또 저거 롱샤를 먹어야 돼. 그러면 또 만통으로 먹어야 되고. 그럼 배가 너무 부르단 말이지. 여기서 그만해. 어, 이미 많이 먹었어.
어,
어, 배불러. 자, 이제 양꼬치 끝.
끝.
1년 뒤에 만나요.
바이바이. 그때까지 살아있기를.